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알자베르, 디에고 코스타. 야, 근데 히메네스 이번에 이적하더구만. 얘 풀럼인가 가지 않았나? 음, 울버햄튼. 이제 황희찬 선수가 없네요. 이게 조금 아쉽긴 하네. 근데 여기 어, 이 미패를 원래 맞추는 게 울버햄튼의 장점인데 여긴 대갈 미패가 좀 많습니다. 이게 조금 아쉽긴 하네. 그러니까 설기현 선수의 황희찬, 돈 많으면 그렇게 가는 게 맞지. 오, 야, 여기 팀 예쁘게 맞췄다. 여기가 반반이네. 현역과 레전드를 이렇게 만드셨네. 반반으로다가. 야, 이건 예쁘게 맞추셨는데 팀을 되게? 월드컵 앙리, 그치? 근데 월드컵 앙리가 개비싸잖아요. 알죠? 아, 여기 한 자리만 이제 월드컵 앙리 들어오면 될 듯. 근데 에이에스 로마에 그것도 쓸 수 있는데 이번에는 지금 토츠듀오를 쓰고 있는데 여기도 생각보다 그 맞돌이들 많아요. 여기는 이제 애슐리 콜로 포파를 하셨네요. 그리고 미키타리안이 살렸어. 내가 봤을 때 여기 미키타리안이 살렸어. 얘 이제 진화만 달면 훨씬 더 예쁘겠다. 마티치까지 볼란치 써주면서. 여러분들 맨유 뭐야? 와, 래시포드 여러분들 얼토츠 육진, 거기다가 이터널 루니 오진. 야, 얘는 깔차 차면은 키퍼가 못 막겠다. 슈팅력이 삼백사십이 넘어버리는데? 아, 삼백삼십육이네. 삼백삼십육. 결정력 삼백이십오. 와, 이게 루니지. 그 다음에 호날두까지 칠진을 사용해 주시면서. 와, 얘 팀 지린다. 이게 이게 성능 맨유지 이것도. 와, 야, 근데 여기 좀 아신다. 야, 이거 진짜 잘 맞췄다. 인테르. 밀리토랑 에토를 쓰시네. 트래블 멤버. 와, 낭만 있다. 트로피도 딱 들고 있잖아요. 아, 이분은 애초에 인테르를 계속 운영하셨던 것 같아. 생제, 이 거불된 카드까지도 갖고 계신 것 보면은. 아, 진짜 예쁘게 맞추셨다, 팀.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지. 우측은 미패를 챙겼고 여기는 이제 전설 라인으로다가. 와, 야, 최강 뭐야 이거. 나폴리인데 왜 이래요? 와, 지린다. 팔진? 와, 오시멘도 팔진, 흐비차도 팔진, 로사노 팔진, 지엘린스키도 팔진, 안기, 와, 이건 지린다. 김민재 팔진. 와, 나폴리 개이쁘다. 김민재랑 쿨리발리 듀오. 근데 이게 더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? 오버롤이 더 오를 수 있다는 거잖아. 지금 스부 레벨이 십육 레벨이시니까 스부 다 올리시면 오버롤이 더 오를 수 있다는 게 더 무섭다. 맞아, 쿨리발리는 근데 이건 솔직히 만드는 게 개빡이지. 다른 것도 아마 구매하시거나 만드셨을 텐데 진짜 대단하시다. 이거 어, 마옹님은 이제 이번에 키엘리니를 영입하셨대요. 아마 유벤투스에 그만큼 진심이시지. 음, 예전에 이제 모라타 팔진을 또 갖고 계셨었는데 예, 트레제게까지 사용해 주면서 여기도 이제 포그바가 좀 더 좋게 나와야 돼. 포그바가 피모에서 너무 안 좋게 나왔어. 음. 그리고 제가 알기로 지금 이제 이 수비 라인에 아마 토츠 브레메르까지 영입하시려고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까지 하면은 진짜 더 좋아지지 않을까. 그때 야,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선수로만 만드신 단일팀이에요, 여러분들. 이벤트 참여로만. 그러니까 뭐냐, 다 거래가 불가능하다. 아, 근데 이거는 진짜 리뷰해볼만 하겠다. 거불 선수를 진짜 모았다는 것 자체가 피모를 오래 하셨다라는 증거거든요. 진짜 오랜만에 본다. 나 이거 퍼디 나도 있었는데 다 나는 갈아버렸는데. 게다가 더 대단하신 게 뭐냐, 진화 등급도 다 높아요. 뽀롤까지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네. 넥슨이 준 꽁 선수들이 진화를 다니까 생각보다 해자였다. 야, 이건, 이건 봐야 돼. 야, 지린다. 한 달하고 안 하시는데 왜 계속 하고 계시죠? 와, 이건 찐이다. 진짜 이쁘다. 첼시. 와. 그러니까 십 강 더 누르실 수 있는데, 와, 드록바만 일부러 십 강 달아주신 건가? 아, 드록바 신규 시즌 좀 출시해주세요, 수영이 형. 와, 이 팀 진짜 이쁘다. 근데 일단 스브 보니까 이분도 되게 오래 하셨어, 게임은. 일단 오래 하신 분은 맞아요. 근데 첼시가 이게 진짜 이쁘다. 카드가 다 파랑파랑해. 카드는 파랑파랑한데 진화 등급이랑 강화 등급은 빨강색이야. 와, 진짜 이쁘다. 이거.